자, 안녕하세요. 유권입니다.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스테픈을 가지고 왔는데, 아, 이 아래쪽부터 여러분들 지금 조금 더 지켜봐도 괜찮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게 엊그제 같은데, 뭐 엄청 많이 올라간 건 아니지만 조금씩 머리가 들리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저는 여러분들이 이 정도로 만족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더 올라갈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을 끌고 가시면서 결과 한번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는데, 제가 어떤 것 때문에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는지에 대해 지금부터 핵심을 하나씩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들어보시고 도움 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서 수익 좀 가져가시라고 단타 매매를 안내 도와드리고 있는데, 최근에 어떤 게 있었냐면 오월 십육일 화요일 정확하게 오전 여덟 시 이십구 분에 밀크 사백오십 원에 안내 드릴 수 있었습니다. 결과는 채 여덟 시간이 지나기도 전에 이 목표로 하였던 오백이십 원 달성을 하면서 일천만 원 정도로 운영을 하셨다면 최소 백삼십만 원 이상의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가 있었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게 가능한 이유는 제 영상을 꾸준하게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단순하게 차트만 보고 이렇게 안내를 도와드리는 게 아니고요. 호재에다가 일정까지 보는데, 이번에 제가 봤던 핵심은 이 밀크는 야놀자 코인이잖아요. 야놀자가 이 장외 주식시장에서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거기에다가 순환매 기미도 보여지다 보니 들어가야죠. 그래서 안내를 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고, 그렇기에 단기간에 좋은 결과를 만들어갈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저는 밀크 다음 종목도 호재와 일정을 보면서 준비하고 있는데 한번 같이 해보고 싶다, 받아보고 싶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번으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밀크 다음 종목 답장 문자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도움이 되었다면 저 역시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진행을 하는 만큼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제일 먼저 이 스테픈이 지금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밖에 없는 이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요. 이게 흐름이 되게 재밌게 굴러가고 있는데, 시작은 지금 애플이 유월 달에 메타버스 헤드셋인 엠알 헤드셋을 공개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 메타버스 쪽의 테마가 꿈틀꿈틀거리는 모습이 보여주면서 어떤 식의 흐름이 만들어졌다? 엑시 인피니티가 급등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런데 엑시 인피니티는 메타버스의 테마도 있지만 이 엔에프티, 피투이 게임의 테마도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종목 올라가니 바로 여기에 연결되어 있는 왁스코인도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고요. 자, 스테픈 같은 경우에도 엄청나게 많이는 아니지만 현재 이 흐름에 맞춰가지고 꿈틀거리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다시 한번 돌아가서 생각해 보자고요. 이게 피투이가 잘 돼서 엑시부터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졌나요? 아니에요. 메타버스부터 좋은 모습이 보여지다 보니까 흐름이 이렇게 연결이 됐다라는 것이죠. 근데 메타버스는 유월달 더블유더블유디씨까지 호재의 흐름이 계속 이어질 예정입니다. 근데 오늘이 오월 십팔일이네요. 그럼 못해도 이 주 정도는 좋은 흐름이 연결돼 스테픈 다시 한번 엑시를 시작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겠네. 그러면 이 위치는 뭐다? 기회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되게 재밌게 흘러가고 있죠, 이게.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은 지금 시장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요 핵심에 대해서 파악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근데 이제 올라갈 가능성은 높다라고 하더라도 굉장히 많이 올라가기 위해선 결국에 이 고래가 컨트롤을 하면서 방향을 좀 잡아줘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때 나오는 얘기가 뭐냐면, 자, 보이십니까? 이게 엑시 인피니티 고래들의 지갑 주소 현황이거든요. 그랬을 때 매도가 분명히 나오긴 하지만 매수가 훨씬 많이 나오고 있는 걸 이 아래로 내려보면 계속 보여지고 있고요. 스테픈 역시 이와 비슷하게 현재 흘러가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 그러면 얘는 여기에서 물론 저항을 막고 조정을 받는 모습 보여줄 수는 있겠죠. 하지만 조금 더 이렇게 변동성이 나오는 그림이 우리에게 앞으로 못해도 이 주 내에 한 번 정도는 나올 가능성이 높으니까 이걸 노려봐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을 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기에 여러분들이 저는 이 정도로 만족하고 쉽게 마무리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차트 디테일을 말씀드릴게요. 자, 이 모습을 맛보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건 일단 여기 핑크색 선 있죠. 십일 선 이탈하면 안 되고요. 이십일 선 돌파했으면 거기에서 이탈하지 말고 잘 버틴다. 그랬을 때 일 차적으로 볼린저 밴드 상단 여기까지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과거부터 검증되어 있던 패턴이기 때문에 최소 목표치가 이 정도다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근데 여기를 뚫으면 어떻게 된다? 자, 큰 흐름상 쌍바닥 만들어집니다. 이백사십일 선까지 추가로 한번 노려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자, 해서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 흐름과 이 포인트들 딱딱 보시면서 좋은 결과 한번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는데, 아무래도 이게 사람인 이상 어? 제가 말을 쉽게 했지 직접 하다 보면은 이게 어렵단 말이에요. 본업도 있고 직장생활도 있고 하다 보면 시간 투자하기 더 힘드신 분들은 이게 어려움을 더 크게 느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도움을 드리고 있냐면, 여러분 좀 쉽게 좀 매매하시라고 화면 아래에 보이는 전화번호 있죠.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번 여기로 숫자 일 옆에다가 스테픈이라고 적어서 저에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이거 확인하고 지금 말씀드린 이 전략으로 운영이 되고 있는 단톡방에 초대를 해드릴 겁니다.
제가 이거 문자 확인하자마자 채팅방 유알엘 복사 있죠? 이거 그대로 따가지고 답장 문자 보내드릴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은 요거 클릭 한번 하시고 들어오셔서 일단은 어떤 내용인지 봐야 될 거 아니에요. 쭉 보시고 도움이 되었다. 그러면 그때부터 저와 함께 좋은 결과 만들어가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번 영상에서도 제가 밀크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오늘의 코인 보내드렸었는데 이번에 또 한 번 오월 십육일 화요일 여덟 시 이십구 분에 밀크 한 번 더 추천을 해드려가지고 단기간 채 여덟 시간이 지나기도 전에 목표로 하였던 오백이십 원 달성을 하면서 최소 십삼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대략 한 일천만 원 정도로 운영을 했다면 백삼십만 원 이상의 수익이 발생을 하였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겠죠. 기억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현재 야놀자가요, 장외 주식시장에서 상당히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이 순환매의 흐름이 굉장히 잘 굴러오고 있는데 이거를 놓쳐서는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한 번 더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고 이게 좋은 결과로 연결이 될 수가 있었던 것이죠. 자, 그리고 저는 이 밀크 다음 종목도 호재와 일정을 보면서 준비하고 있거든요. 한번 같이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번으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답장 문자로 밀크 다음 종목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신 도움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면서 자, 이상 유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